안녕하세요, 베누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제품 검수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까 합니다. 이제 막 만들어져서 온 따끈따끈한 제품들입니다. 우리 고객들에게 하자가 있는 제품을 줄 수 없기에 꼼꼼하게 하나하나 검수하고 있습니다. 지퍼에는 문제가 있는지, 박음질은 잘 되어 있는지, 메쉬 부분에 문제는 없는지, 인쇄는 잘 되어 있는지, 내부 포켓도 잘 만들어져 있는지, 버클은 정상적으로 잘 동작하는지, 전체적인 형태는 잘 갖춰져 있는지, 어디 먼지가 묻어있지 않은지, 어깨끈은 틀어지지 않았는지, 가슴 버클은 잘 동작하는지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 검수를 하고 있습니다. 재미를 주는 영상은 아니지만 믿음을 줄 수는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이제 이 가방의 검수를 마치고 paracord 끈과 슬라이더 끈을 달아주면 제품이 완성됩니다. 앞으로 우리 베누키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